원인 제공 추돌 사고. 영동대교 남단에서 북단 방향 다리 진입로 1, 2, 3차로 모두 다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었습니다. 앞에 가던 차가 갑자기 속도를 내요. 속도를 내서 쭉 가는 듯 하더니 갑자기 멈추면서 그 앞차를 들이받습니다. 그래서 저도 <laughs> 앞차가 가니까 나도 같이 가려고 하다 앞차가 꽉 속도를 내, 사고 내는 바람에 브레이크 잡았지만은 결국 앞차를 쾅. 어떤 사고인지 보시겠습니다. 앞에서 쭉 빠지죠? 예. 빠지다가 아이쿠. 네, 다시. 자, 여기서 몇 칸인가요? 보이는 한 칸, 두 칸, 세 칸 보이다가 이제 앞차 쭉 빠집니다. 영동대로 들어가면서부터 진짜 세 칸? 아, 이때. 네, 세 칸. 아까랑 비슷한데요. 조금 더 넓어지는 듯한가요? 아, 앞차가 쭉 빠지고 나도 같이 빠지니까 이게 유지가 되는군요, 그 거리가. 근데 가다가 꽝. 예, 앞차가 다리로 들어가면서 쭉 빠져 나도 같이 아까 그 거리 세 칸이면 한 24m 정도 되죠. 한 20여 미터 좀 더 됩니다. 네. 물론 짧아요. 시속 60으로 달 때 30 갖고 모자라요. 그런데 시속 60 달리면서 한 40 정도 하면 다른 차들이 쏙쏙쏙 들어오죠. 현실적으로 안전거리를 어느 정도 하는 게 적당할지 그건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. 앞차가 쭉 가기만 하면, 그리고 앞차가 가서 브레이크 잡으면서 서면은 나도 한 30m면 충분하죠. <clears throat> 앞차가 정상적으로 브레이크 잡아서 멈출 때요. 그리고 지금처럼 한 20몇 미터 되더라도 앞차가 브레이크 잡는 거 보고 나도 브레이크 잡고 앞차가 부드럽게 서고 나도 부드럽게 서고 그럼 괜찮아요. 그런데 저렇게 앞차가 사고를 내면은 더 가서 해야 되는데 미리 서잖아요. 그러니까 안전거리가 충분하지 못하면 이런 사고가 나는 겁니다. 이번 사고 앞차 보험사는 블박차가 100%라고 그럽니다. 블박차 보험사도 블박차, 그러니까 뒤에서 들이받는 차 100%라고 주장하는 거예요. 어떻습니까? 블박차 보험사는 아니야, 앞차 너도 반 책임져, 나 반 책임지자. 이럴 때 100대 0이 맞나요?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쭤보겠습니다. 앞차가 브레이크를 잡아서 브레이크에 의해서 멈춘 게 아니라 앞차가 더 갔어야 되는데 그 앞에 있는 차를 뻥 들이받고 멈췄어요. 과연 블박차 100%인가요? 이거는 앞차의 이유 없는 급제동, 이유 없는 급제동보다도 오히려 더 나쁜 거죠. 앞차를 들이받고 멈추니까요. 아, 근데 앞차를 들이받을 때 세게 들이받는지 아닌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앞차가 없었으면은 <clears throat> 조금 더 몇 메다 더 갈 수도 있었네요. 뒤에 꿀렁꿀렁 하면서 멈추죠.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자, 이럴 때 어떤 분은 그럴 거예요. 그러실 거야. 앞차는 그 앞차에 대해서 안전거리 미확보니까 이 차가 그 앞에 대해서 100%, 너는 나에 대해서 100%.
이번 사고 이 주황색 택시 같은데요. 블박차의 100% 잘못일까요? 요 둘의 관계에서 블박차 100%다. 아니다. 앞차가 그 앞차에 대해서 안전거리 지키면서 앞을 잘 보면서 갔으면은 저리 들이받지 말아야 되는데 갑자기 들이받은 거. 그러니까 이것은 이유 없는 급제동이나 마찬가지다. 따라서 앞차에게도 잘못이 있다. 앞차 잘못이 있다고 생각할 때는 앞차 잘못을 30% 볼지 아니면 50%로 볼지 뭐 그건 이제 앞으로 지금 현재 이유 없는 급제동 때 보통 일반 도로에서 시내 도로에서 한 30% 정도 보는데요. 점점 높아지는 추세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뒷차에 100%인지 아닌지 1번 무조건 안전거리 미확보 뒷차 100%다. 2번 아니다. 앞차가 사고 안 냈으면 뒷차도 사고 안 냈을 것이다. 따라서 앞차에도 잘못이 있다. 여러분들 의견 기다리겠습니다.